네, 안녕하세요. Golfrado입니다. 오늘은 2022년 콜로라도 PGA 주니어 챔피언십에 나와 있습니다. 네, 주니어들 60명의 남자아이들과 30명의 여자아이들이 플레이를 하게 되겠는데요. 오늘 시합이 열리는 곳은 파실 트레이스 골프클럽. 네, 오늘은 홀 1번과 홀 10번에서 같이 출발을 하게 되겠고요. 덴버에서 서쪽으로 로키 마운틴 쪽으로 가는 길에 위치한 코스인데요. 네, 아기자기하고 이쁜 코스로 이름이 나 있는 코스입니다. 네, 골프 코스 주변으로 볼거리가 좀 많이 있고요. 그리고 맥주 공장도 있어서 가서 아주 신선한 맥주를 또 시음도 해볼 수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네, 주니어 남자부에서는 자동 출전권을 가진 24명의 선수들이 있고요. 예선전을 거쳐 선발된 36명의 선수들이 출전을 했습니다.
Gentlemen, good afternoon and welcome to round one of the Colorado Junior PGA Championship hosted at Fossil Trace Golf Club. This is the 12:14 starting time. First to play from Denver, Colorado, Hunter Swanson.
Good ball, Hunter.
Next to play from Highlands Ranch, Colorado, Naz Kim.
총 60명의 선수들은 이틀간의 성적으로 컷오프를 진행하게 되겠는데요. 다시 30명을 선발해 마지막 날 챔피언전을 플레이하게 됩니다. 콜로라도 전체에서 선발된 60명의 선수들인데요. 개인 사정이나 예선전 운이 따라주지 않아서 다른 시합을 출전하느라 출전을 하지 못한 친구들까지 한다면 골프 잘 치는 친구들 참 많습니다. 네, 첫 홀 무난하게 티샷과 지금 second shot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페어웨이 가운데 돌탑도 보이고요. 참 이색적인 코스입니다. 그린 입구가 꽤나 좁은 그린인데요. 왼쪽으로 deep 벙커가 있기 때문에 벙커를 피해서 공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두 번째 샷까지는 무난하게 페어웨이 와 있고요. 지금 세 번째 샷 웨지로 잘 떨어지고 잘 굴러오는데 방향은 조금 오른쪽으로. 네, 그래도 nice on. 네, 볼 마크 지금 하고요. 그리고 이어지는 버디 퍼트. 네, 굴러 올라가는데 홀컵 밑으로 지나가네요. 네, 그래도 첫 홀 무난하게 파로 마무리합니다.
네, 2번 홀 파4 320야드 왼쪽으로 휘어지는 dogleg 홀입니다. 네, 하이브리드로 첫 번째 티샷 준비합니다. 오, 자신있게 휘둘렀는데요. 네, 가운데 잘 들어갑니다. 바운스 맞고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네, 자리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오, 거의 그린 앞까지 내려왔습니다. 볼이. 잘 들어와 있네요. 왼발이 낮은 다운힐이고요. 두 번째 샷. 이거 생각보다 경사가 있는데, 계속 굴러내려갑니다. 네, 보기에는 굉장히 플랫해 보이지만은, 생각보다 밑으로 많이 굴러내려가는 그런 그린입니다. 조금은 긴 버디 퍼트 준비합니다. 굴러 올라가다가, 살짝 지나갑니다. 네, 좀 아쉬운 그런 퍼팅이 됐네요. 네, 그래도 파퍼트 준비하고요. 파퍼트. 네, 2번 홀 역시 파로 마무리합니다. 3번 홀 파3 151야드. 네, 오르막 파3 홀. 네, 평상시보다 한 클럽 더 잡는 게 좋습니다. 이 홀에서는. 네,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샷을 했는데, 한 클럽 더 잡고 <laughs> 샷을 하라고 했는데, 네, 말 안 듣죠. 티네이저들. 아무래도 저희들 말을 잘 안 들으니까 저희들보다 골프를 더 잘 치는 것 같습니다. 네, 먼 거리에 오르막 버디 퍼트 지금 올라갑니다. 쭉 올라오는데요. 이것도 또 짧았네요. 아직까지 그린 스피드를 적응을 못하는 걸까요? 아니면은 전 홀에서 조금 더 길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또 살살 쳤을까요? 이것도 홀컵 앞에서 바로 꺾이네요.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비교적 짧은 거리의 파3 홀이었는데, 네, 좀 아쉽게 됐습니다. 4번 홀 파4 480야드. 개인적으로는 이 티잉 구역에서는 쳐본 적이 없는데 그 앞에 티잉 구역에서 쳐도 굉장히 까다로운 홀입니다. 하이브리드로, 네, 드라이버로 치면 좋겠지만은 그 드라이버 떨어지는 지점이 굉장히 페어웨이가 좁아지기 때문에, 네, 하이브리드로 하고 이번엔 롱아이언으로. 이거 클럽을 놓았는데요. 야, 오른쪽 카트길에 놓여있네요.
야, 부담스러운 벙커를 넘겨야 하는 세 번째 샷이 남았는데 카트길 구제를 받아서 드랍을 해야 되지만은 옆길에 또 네트가 쳐져 있어서 네, 수리지로 돼 있고요. 더 뒤로 긴 풀까지 들어가서 세 번째 샷을 더 어려워졌습니다. 세 번째 샷. 야, 이거 세 번째 샷 조금만 짧으면은 저 벙커 샷이 잘 안 나오는데요. 좀 낮게 쳤는데, 고무래를 맞고 딱 하더니, 많이 <laughs> 튀어나 올라갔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그린 안에 안착을 했네요. 아, 이 홀은 또 그린도 굴곡이 있어서, 쉽지는 않은데요. 앞에 내리막을 잘 태워야 되는 그런 파퍼트입니다. 스피드가 중요하겠는데요. 네, 공은 떠났고요. 내리막으로 경사 잘 태워서, 스피드 좋았습니다. 나이스 퍼트. 안 좋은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퍼팅 잘했고요. 네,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두 홀 연속으로 보기를 하면서 갑자기 다운이 되겠는데요. 5번 홀 파3 96야드, 480야드 파4를 지난 후에 갑자기 96야드 파3. 그 첫 번째 샷 가볍게 툭 올렸는데요. 라인은 좋고요. 네. 이거 갑자기 또 백스핀으로 뒤로 가네요. 버디는 충분히 노려볼 만한 위치입니다. 자기가 잘 쳤다 싶으면은 걸어가면서 퍼터를 딱 빼들고 가죠. 네, 이어지는 버디 퍼트. 네, 올라가는데요. 잘 떨어집니다. 나이스 버디. 두 홀 연속 보기를 하다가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버디가 하나 나왔습니다. 네, 6번 홀 파4 409야드. 왼쪽 페널티 구역만 조심하면은 페어웨이 굉장히 넓고 괜찮습니다. 왼쪽을 조심하라니까 냈다 오른쪽으로 때려버리네요. 볼 찾기가 어려운 러프인데 부모님들 중 한 분께서 찾아주셨습니다. 다행이죠. 안 그랬으면 다시 되돌아가야 되는데. 네, 러프에 박힌 볼 잘 빠져나왔는데 러프는 잘 빠져나왔는데 조금 짧았습니다. 네, 버디한 다음 홀을 조심해야 되는데 이어지는 세 번째 샷. 네, 신중하게 어드레스 잡고, 이것도 짧습니다. 오르막에 조금 짧았습니다. 부담스러워진 파퍼트 남겨놓고 야, 이것도 또 짧게 치네요. 계속 짧습니다, 오늘. 아, 또다시 기록하게 되는 보기. 전홀 버디하고 웃다가 갑자기 <laughs> 이번 홀 보기하고 심각해진. 네, 결코 쉽지 않은 2022년 콜로라도 PGA 주니어 챔피언십. 아, 이름도 기네요. 네, 다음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